안녕하세요. 마인드온 티비 배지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대구에 내려와 있습니다. 대구에 강의를 마치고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휴게소에 들렸어요. 오늘 그냥 이렇게 마무리하기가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영상으로 어, 여러분을 한번 만나보고 있습니다. 벌써 하루가 이렇게 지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저기 앞에 어, 하루의 마감이 보이는 모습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아마도 여러분도 오늘 하루의 마감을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도 할 수 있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해의 모습, 그리고 주변에 볼 수 있는 자연의 모습을 통해서도 내가 하루를 잘 마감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주변에서 또는 자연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잘 살았다는 거죠. 오늘 수고했고 잘 살았어. 오늘도 내가 하고 싶은 것들, 그리고 시도해보고 싶었던 것들, 때로는 그런 것들을 하면서 실수도 하고 잘 안 되기도 하고 마음이 무거웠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만큼은 정말 잘했습니다.